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친구한테 주려는 이유도 있고, 한번 미니어처를 찍어보려고 해서 천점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은 가장 필요한 준비물 없어도 되는 건데, 테이프 있잖아요. 스카치 테이프 이런 거 이게 필요한데, 이걸 이제 천사점토도 사야겠어요. 이거를 넣고 해야 되는데 이거 꼭 필요하지 않아요. 없어도 되는 건데 그냥 이렇게 하면 모양이 더 이쁘게 잡혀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도 해주고, 수제가 그거 했었는데 별로 인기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미니어처로 갈아탔는데 미니어처도 은근히 재밌더라고요. 이렇게 천천히 뒤로 밀어줍니다. 한 번에 밀어주면 망하기 때문에. 이게 좀 물기가 많아가지고 2단 케이크는 안 만들 거고요. 그냥 하나로만 되어 있는 케이크를 만들 겁니다. 일단은 내가 왜 이걸 했지? 이렇게 모양 좀 잡아놓고 색은 황토색 정도? 아니면 노랑색? 일단은 노랑 색깔 먼저 말고 황토 색깔 채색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고요. 이거를 이렇게 다시 넣어줍니다. 저는 딸기 케이크를 만들까 해요. 딸기 케이크 만들까? 뭐 만들지?
뭐 만드는 게 좋을까요? 눌러주겠습니다. 일단 판판한 걸로. 네, 눌러줬고요. 이거를 살짝 밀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고요. 정확하게 뭐를 만들어야 되지? 아니, 제가 케이크를 만들 것까지는 예상했는데 무슨 케이크를 만들지 아직 정하지 못했거든요. 케이크는 치즈케이크 만들어야 되나? 그냥 생크림 케이크 만들겠습니다. 네, 먼저 천점을 물에다가 섞은 다음에 생크림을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여기 빵에다가 발라주겠습니다. 조금면 되겠지? 네, 이렇게 생크림인데, 이거 펴지지 말라고 위에 물 같은 거 올려놨는데 이제 이거를 짜주겠습니다. 잘라주고. 저는 이런 거 책상에 묻지 말라고 이렇게 지퍼백에 깔아줬는데, 근데 생크림 케이크가 잘 만들어질지는 모르겠어요. 한 번도 안 만들어봤는데 케이크는 미니어처럼 처음이거든요. 이게 잘 안 섞였나? 물하고 잘 안 섞였나봐. 네, 다시 왔습니다. 아까 전보다 좀 낫다. 네, 이거를 좀, 퍼졌어. 이걸 좀 밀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는데요. 뒤에는 안 했어요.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자, 이제 여기에다가 생크림을 짜줄 건데, 저는 미리 짜놓은 게 있어요. 짜놓은 것 중에 조심히 떼가지고, 아직 안 마른 거라서. 네, 됐습니다. 네, 이렇게 조심히 붙여주고, 이게 깍지로 뺀 거예요. 조그마한 마을에서 사가지고 망가졌어. 또 만들어야 돼. 또 만들어야겠네.
아, 많이 망가졌어. 3개나 망가졌어. 네, 이렇게 붙여주고 그냥 깍지로 다시 해야겠네요. 전 이 깍지 샀거든요. 이 깍지에다가 약간 커플러까지 샀고 이제 이거를 짜주에다 넣어가지고 섞겠습니다. 이 양이 얼마 안 돼가지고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눌러가지고 사용해요. 이렇게 짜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짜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토핑을 올려줄 건데 토핑은 조그만한 마을, 제가 토핑은 사지 않고 그냥 조그만한 마을에서 덤으로 받은 거예요. 이게 여기 중에서 키위를 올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거 핀셋으로, 핀셋이 왜 이렇게 더럽지? 이렇게 놔주겠습니다. 이게 토핑이 떼질 수도 있겠다. 이렇게 키위 토핑을 놔줍니다. 근데 이렇게 놔줬는데 별로 마음에 들지가 않아가지고 이거를 다시 빼가지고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제가 그 친구가 되게 저한테는 특별하거든요. 되게 저한테는 특별한 친구여가지고 손에 마카롱보다 더 신중하게 만들고 있어요. 아마 그런 건가? 이렇게 놔줬고요. 그 다음에는 가운데는 뭘 놔줄까? 뭘 놔줘야 되지? 아, 키위 되게 조금 남았다. 레몬? 가운데다가 라임을 넣을까? 일단 레몬을 가운데다가 넣고 그만 만들어야 되나?
이게 토핑이 좀 잘 잘려요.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놔주고. 왜 허전한 것 같지? 뭔가 이상한데 그냥 실망할 것 같아. 뭔가 되게 허전해. 됐다. 근데 이렇게 한 다음에 옆에 뭐 어떻게 할 수도 없는데. 네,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